안녕하세요, 친구들. 오늘 우리는 주식시장에서 더 신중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줄 도구인 MACD 지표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. 엠에이씨디는 이동평균 수렴 발산 Moving Average Convergence Divergence 의 약자입니다. 이것은 기술 분석에서 인기 있는 지표로 트레이더들이 가격 움직임을 이해하는 데 사용합니다. 엠에이씨디는 서로 다른 이동평균을 비교하여 추세와 반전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. 엠에이씨디는 다재다능한 도구입니다. 주식이든 통화이든 모든 자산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분 단위부터 월 단위까지 모든 시간 프레임에서 작동합니다. 이로 인해 단기 및 장기 거래 모두에 적합합니다. 스캘퍼든 스윙 트레이더든 상관없이 엠에이씨디는 귀중한 도우미가 될 수 있습니다. 엠에이씨디의 매력은 그 단순함에 있습니다. 트레이딩 초보자라도 기본을 빠르게 익힐 수 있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우리는 모든 복잡한 부분을 설명할 것입니다. 이 비디오가 끝날 때쯤이면 엠에이씨디가 무엇인지, 어떻게 작동하는지 잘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. 이 강력한 지표의 세부 사항을 살펴보고 어떻게 여러분의 거래 결정을 개선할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. MACD 지표는 MACD 라인, 시그널 라인, 히스토그램의 세 가지 주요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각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MACD 라인이 있습니다. 이 라인은 열두 기간 이엠에이에서 이십육 기간 지수 이동평균 이엠에이를 빼서 계산됩니다. 이 이동평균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산의 가격을 추적합니다. 이들 간의 차이가 MACD 라인을 형성합니다. 둘째, 시그널 라인이 있습니다. 이 라인은 MACD 라인 자체와 함께 구 기간 이엠에이를 나타냅니다. 이것은 MACD 라인보다 느리며 거래 신호의 트리거 역할을 합니다. 마지막으로 히스토그램이 있습니다. 이는 MACD 라인과 시그널 라인 간의 차이입니다. 이는 영선 위아래로 막대 형태로 표시됩니다. 히스토그램은 두 라인의 수렴과 발산을 시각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 세 가지 구성 요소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엠에이씨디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열쇠입니다. 다음 섹션에서는 이들이 생성하는 신호의 해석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. 이제 엠에이씨디를 읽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주의해야 할 주요 신호 중 하나는 교차입니다. MACD 라인이 시그널 라인을 아래에서 위로 교차할 때 이는 강세 신호를 나타냅니다. 이는 가격이 상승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반대로 MACD 라인이 시그널 라인을 위에서 아래로 교차할 때 이는 약세 신호를 나타냅니다. 이는 가격이 하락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은 divergence입니다. 이는 자산의 가격이 새로운 최고점이나 최저점에 도달할 때 발생합니다. 하지만 엠에이씨디는 동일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.
강세 divergence는 가격이 더 낮은 최저점을 형성하지만 엠에이씨디는 더 높은 최저점을 형성할 때 발생합니다. 이는 잠재적인 상승 반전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약세 divergence입니다. Divergence는 가격이 더 높은 최고점을 형성하지만 엠에이씨디는 더 낮은 최고점을 형성할 때 발생합니다. 이는 잠재적인 하락 반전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히스토그램도 귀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. 히스토그램 막대가 영선 위에 있을 때 이는 강세 모멘텀을 나타냅니다. 그들이 영선 아래에 있을 때 이는 약세 모멘텀을 나타냅니다. 또한 히스토그램 막대의 크기와 방향은 트렌드의 강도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기억하세요. 어떤 지표도 완벽하지 않으며 엠에이씨디도 예외는 아닙니다. 거래 결정을 내리기 전에 다른 요소와 지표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엠에이씨디의 실제 사용 예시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가스프롬 주식을 관찰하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. 가격이 새로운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으며 MACD 선도 상승하여 신호선 위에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. 이는 주식을 매수하기에 좋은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반면에 스베르뱅크 주식이 하락하는 것을 본다고 상상해보세요. MACD 선이 신호선 아래에 있으며 하락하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. 이는 주식을 매도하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또는 주식 매수를 자제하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이것은 단지 예시일 뿐임을 기억하세요. 어떤 거래 결정을 내리기 전에 자신의 연구를 수행하고 다른 요소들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엠에이씨디는 당신의 도구 중 하나일 뿐입니다. 다른 지표와 자신의 분석을 결합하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항상 자신의 리스크를 관리하세요. 잠재적인 손실을 제한하기 위해 스탑 로스를 사용하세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잃어도 되는 금액 이상을 절대 투자하지 마세요.